할렐루야. 오늘 이 시간은 나의 신앙생활 천국인가 지옥인가 이것 좀, 좀 점검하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희의 그 이 침대 머리맡에는요, 제가 그 스티커, 어, 예, 글로 적어놓은 내용들이 있어요. 어, 그 중에 하나가 나는 내일 주님 앞에 선다, 이런 내용을 적어놨습니다. 아, 나는 내일 죽었을 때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나를 어떻게 심판하실까, 이것을 생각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, 이런 그 심판의 모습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걸 항상 침대 머리맡에 적어놓고 잠자리에 둡니다. 어, 교회를 개척을 해서 지금까지 이십칠 년, 이십팔 년이 되어지는 가운데 그래도 많은, 아, 이 장례를 아마 수십 번 치렀던 것 같아요. 그 장례 속에서, 어, 임종 예배를 드릴 때에 아직, 어, 이 생명이 붙어 있을 때 그 임종 예배를 드리는 경우도 있고, 그렇지 못하고 또 이렇게 돌아가셨을 때 또 바로 장례 예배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? 아, 이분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다, 구원받지 못했다, 아, 즉 천국에 갔다, 지옥에 갔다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알 수가 있어요. 예전에 큰 교회 장례위원장으로 계셨던 분이 한 그분이 쓴 책이 있어요. 어, 그 무료로 나눠줘가지고 저도 그 책을 하나 받아서 봤는데, 이분이 한 이천 명 정도를 장례를 치렀고 거기에 있었던 많은 에피소, 에피소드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적어 놓으셨는데, 어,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장례에 예배 드리러 갔을 때 이분은 구원받은 사람이다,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다, 금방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사람이 죽게 되어지면은 이 육과 영이 분리가 되어지죠. 그 분리, 분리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아직 그 입술에 힘이 있어서 말을 하시는, 어, 이 분도 있어요. 그러면은 그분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입는 성도 같은 경우는요, 벌써 그 하늘에 그 임재와 영광이 환하게 그에게 비춰지고 벌써 자기를 모시러 온 사람이 바로 이 천사가 이제 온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. 그래서 스데반 집사가 이제, 어, 돌에 맞아 죽을 때에 얼굴이 해처럼 빛났던 것처럼 대개 죽을 때에 그 이 천국으로 인도함 받는 그 성도들은, 어, 얼굴에 그 환하고 그 평화가 느껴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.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 보면은요, 그 얼굴이 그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대개 이곳에 이렇게 귀신이 많이 와 있지요, 두려워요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두렵다고 얘기를 하죠. 그리고 말은 못하더라도 그 얼굴에 공포와 두려움이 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, 아, 이분은 구원의 반열에 있지 못하겠구나. 악한 사단이 이 영혼을 지금 데려가려고 왔구나. 이런 것을 짐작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. 아, 여러분, 아, 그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의 총장으로 계셨던 신성종 박사님 계시죠? 이분이 어, 한국의 대표적인 그 이 총신대 학장, 총장을 하셨던 분인데 그가 쓴 책이 있어요. 그 책이 바로 천국과 지옥에 대한 책을 쓰셨는데 그분이 환상을 통하여서 어, 바로 이제 천국과 지옥을 갔다 오시고 어, 어, 말씀하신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. 천국에 갔더니 목사들도 지옥에 많이 가 있었더라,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어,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저도 이게 이 깨달아져요. 목회자라고 해서 어, 죄에 안 지면, 죄 여러분 이기지 못하면 안 되어지거든요. 어, 우리의 신앙생활이 내가 양인가 염소인가 이렇게 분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내가 슬기로운 처녀인가 미련한 처녀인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. 야, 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. 내가 아, 죄를 어, 이겼는가, 아직 죄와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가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겨져요. 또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알곡인지 죽정인지 이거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요즘 현 시대를 살아가는 그 신앙인들 중에서, 자, 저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바라볼 때, 아, 우리 교회 성도들도 근심이 되어집니다. 음. 저렇게 신앙생활 했을 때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할 텐데, 저렇게 죄를 이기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하고 살다가 구원의 문이 닫히면 안 되어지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에 붙잡혀 있을까? 마음에 상실한 대로 여러 가지 이 세속적인 더러움에 붙잡혀 있는 성도들의 모습도 봅니다. 그러므로 성경에 보니까요, 하나님 앞에 청한 자는 많지만은 정말로 택함 받는 사람이 극히 적다고 얘기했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어, 믿음이 점점 점점 깊어진다고 하는 것이 바로 무슨 의미겠습니까? 바로 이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날로 후패되어지고 썩어져 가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거듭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결국 주님 앞에 때가 되어지면은 다 쓰게 되어졌는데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나의 신앙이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겠는가, 인정받지 못하는가, 나는 이게 두렵더라고요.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도 바울이 말했잖아요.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나 없을 때에도 두렵고 떨림으로 이 구원을 이루라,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저도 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내고 싶어요. 아, 목회가 어느 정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서 제가 안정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. 성도들 속 안 새깁니다. 그리고 어, 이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정작 제 자신이 내가 이렇게 이제 육신의 소욕대로 다시 약해지면 안 되지. 아사왕이 그랬잖아요. 초창기 때는 그의 믿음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지만은 말년에 그가 영적으로 타락이 되어져서 어, 그가 하나님 앞에 넘어진 모습을 발견하는데, 저도 처음과 끝이 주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겠다, 이런 고백을 합니다. 그래서 침대 머리맡에 제가 그와 같은 어, 이 글을 적어놓은 거죠. 나는 내일 주님 앞에 선다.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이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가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영생의 진리를 내가 주어졌기 때문에 때로는 이 세상에 내가 힘이 없어도 가난해도 거지처럼 살아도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만 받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가장 큰 부자이고 가장 소망이 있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나는 나의 신앙생활 천국인가 지옥인가 이거 참 여러분 점검하시고 날마다 이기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